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스톤샤드입니다. 맞다, 이거 한글이 되나? 한글 패치가 있나? 아, 영어로 게임하는 건 이제 안 하려고요. <laughs> 영어 너무 힘들어. 가보자. 게임 language. 한국어 있구만. 새 게임.
Damn it. Where am I?
여긴 어디지? 어디야?
You are awake. Just in time for the ritual.
일어났군.
We'll have a use for you so very soon. Don't try anything funny or you'll end up like one of your friends. Perhaps I should check on him again. All that fresh blood. That must have drained by now.
좀비인가? 경비병들이 좀비인가? 노인이고.
Curses. Doesn't look like we won that fight.
<laughs>
I need to get out of here before this bastard returns. Looks like my shackles are rusted to the core.
일단 뭐 다른 저쪽 방금 그 경비병 일단 좀비 비슷한 사람들 그 엄마들이랑 전쟁을 해서 져가지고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포로인 것 같아요. 장비 및 아이템을 관리하거나 옮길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양합니다. 마우스로 아이템을 드래그하고 우클릭하거나 Alt 좌클릭하여 세부 메뉴를 열고 적합한 행동을 선택해서 하세요. 잠겼어?
Poor Locke. Your bad feeling was spot on this time. They didn't search him. Bad move. No offense, buddy, but you won't need all these things anymore.
더빙 잘했다. 목소리 좋은데? 빵이다. 였고 공복과 갈증, 먹는 것과 마시는 걸로 해야 된다. 여기서 Alt 좌클릭 빵 따고. 오케이.
I hope I'm not alone, survivor. Got to arm myself and find the rest.
어떻게 한대? 혼자 살아남은 게 아니라고? 무기를 먹었어. 장착하고. 여기도 들어가 보자. 아. <laughs> 괜히 들었네요. 신중하게.
The cages are unlocked and blood trails are fresh. Looks like everyone was taken somewhere.
핏자국이 있고 어딘가를 끌려간 것 같다.
That's strange.
제가 마지막 남은 사람인 것 같다 그러고 있고요. 뭐지? 공복. 밥 먹어가지고 뭐. 얌얌. 여기도 열어보고. 아, 여기를 열까? 여기를 열까? 여기가 시체가 있으니까 여기를 열어야겠지? 왜 바로 앞에서 안 집어져? 아, 씨. 좋은 게 안 나왔다.
How did you get out? You are dead!
들켰다. 스페이스바랑 숫자 패드 5키를 눌러서, 아, 저걸 우클릭하고 조사. 체력 100, 기력 100, 저항력. 가자. 빵, 빵. 오케이. 얘가 지금 거가 공격이지. 다 공격이지. 가자. 아, 이거, 해. 아, 이거밖에 없어. 이거 주워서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게임 괜찮은데? 이걸로 옮길 수 있나?
Burn. Bled to death. Such a foolish way to go. Looks like there is a trap. I have to take a look around unless I want to share his fate.
함정이 있을 수가 있다. 주변 조사를 하는 게 스킬이 생겼어요. 가끔 숨겨진 함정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함정은 수동적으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함정을 발견할 확률은 통찰력 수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케이. 시야 내에 함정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알고 싶으시다면 기본 능력인 주변 조사를 사용해 보세요. 바로가기 막대창에 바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1번 눌러라. 아, 오, 바로 앞에 있었어. <laughs> 함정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제 분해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클릭으로 함정의 하위 메뉴를 열고 분해를 선택하세요. 함정을 회피할 수 있지만 더 위험해질 수 있고 회피율이 높은 캐릭터에게 적합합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군요. 오케이. 잠깐만. 함정을 아, 분해된 거야? 됐다. 배는 먹을 거죠. 농민의 허리띠. 쓱.
Damn, I forgot about my leg. Hurts more and more.
아, 튜토리얼이라서 이렇게 다 자세하게 하는 것 같다.
I need to find something.
치료약. 고통. 다리 경상.
치료약이 어딨어? 나가야 되나? 감옥 안에 있나? 아니네.
All these boxes. We'll surely find something in them.
오케이, 상자를 뒤져보자. 오, 많아, 많아. 붕대. 근데 이거 자동 옮기, 아, 시프트. 오케이. 부목. 선택한 신체 부위의 부상을 안정시킵니다. 부상을 입은 부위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쓰는 방법 알려줘야지.
Uh-huh. Can use this.
C를 눌러 체력 탭에 공복, 갈증, 중독, 고통, 정신건강. <laughs> 신체 부위의 상태가 특정 한도 이하로 떨어지면 부상을 입게 됩니다. 무엇보다 신체 부위의 상태가 악화될수록 최대 체력 한도가 낮아집니다. 부상을 안정시키는 게 좋겠어. 부상을 안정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오른쪽 다리에 상태바 위에 마우스를 올린 후 우클릭하여 하위 메뉴를 열고 부목 사용을 선택하세요. 우클릭, 부목 사용. 오케이. 이 과정을 가속화시키려면 치료용 연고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치료용 연고. 오케이. 대량의 진통제, 예를 들어 에테르 흡입기를 사용하면 고통을 없앨 수 있습니다. 에테르도 사용하라. 사용. 오케이. 대다수의 진통제는 유독하여 중독 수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내 중독 수치가 나온 건가 보네. 중독 수치는 캐릭터의 상태에 악영향을 주며 특정 수치만큼 높아질 경우 굉장히 위험합니다. 해독제를 주입하여 해독제를 주입하여 아, 두 번 되었나 보네, 번역이. <laughs> 중독을 없애세요. 해독제. 이건가? 사용. 뭐야 또 이거는. 혼란. <laughs> 아니요. 아니. 진통제 먹으면은 뭐고 중독이 되고, 중독을 치료하면은 정신찬란이 되고, 이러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laughs> 아, 체력을 회복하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휴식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지만 전투 중이 아닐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휴식 중엔 골옥과 갈증, 아, 고복과 갈증이 빠르게, 공복, 예, 공복과 <laughs> 갈증이 빠르게 증가하니 드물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R키를 눌러 휴식 모드에 들어가서 이런 체력을 회복하세요. 닫아야 되나?
이게 없어지네. 혼란이 없어지네. 쉬니까.
That's better. At least I'll live.
됐다. 됐다. 출발. 드디어. Alt를 꾹 누르고 주변 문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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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다 했고. 그래, 이런 게 필요했어. 이것도 착착 착착. 오, 무기. 그래, 그래. 저는 방패랑 칼 하겠습니다. 팔 수 있겠네, 나중에. 비싸네. <gasps> 140? 오이씨. 좋아, 좋아. 이걸 바로 입어야지. 안 입어져? 아니, 왜 안 입어져? 아, 여기에 입는 거야? 왜? 이게 뭔데, 이게? 아, 이게, 바지가 아니었고 바지 따로 없이 옷만 있네. <laughs> 유통이 없는 옷이었네. 아, 빵원이네. 버려. 활, 화살, 도끼. 오케이. 다 됐지? 가자. 다 덤벼, 씨. 어? 잔다. 이리와. 레벨 올랐다. 새로운 능력을 터득하고 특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케이. SPE. 레벨업 할 때마다 2가 소모된다. 근력. 근력은 주된 전투 효율성을 좌우합니다. 근접 피해, 치명타 효율성, 방어율, 방어력, 신체 부위 피해 및 방어구 피해에 영향을 끼칩니다. 거의 뭐 전투용이고, 민첩, 회피율, 반격률, 치명타율, 방어구 관통력, 실책률. 실책률은 뭐지? 자물쇠 따기, 무장해제, 통찰력, 원거리 피해, 정확도, 치명타율, 은신, 시야 및 보너스 범위, 생명력, 최대 체력, 최대 회복, 최대 기력, 기력 회복, 치료 효율성, 중독 저항성, 의지력, 마법, 고통 저항력, 마법 저항력, 인내력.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저는 근력과 생명력 위주로 먼저 올려볼게요. 일단은 생명력부터 한 개 찍고. 뭐야, 2가 소모된다면서. 아, 획득한다. 레벨업 할 때 2를 획득하고 두 개씩 찍을 수 있는 거구나. 아, 그러면 근력하고 생명력. 예. 일단은 몸캐로 시부 전사캐로 일단은 가볼게요. 가자. 문 있네.
Bah, a pyromantic treatise. Just like the good old times in the academy. Got to recall a spell or two.
마법 문서를 열었다.
능력을 터득할 수 있습니다. S키를 눌러 능력창을 연 후 마법 항목에서 화염 마법 능력 체계를 찾은 후 포인트를 소모하여 불의 장벽 주문을 터득하세요. 터득한 능력은 바로가기 막대창에서 옮길 수 있으며 거기서 1에서 0번 키를 누르거나 좌클릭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S 스킬. SP로 얻었는데, 아니 그보다 아까 책을 얻었잖아. 얘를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읽기. 오케이, 세계 마법 얻었어. 친구여, 우린 서로를 모르지만 그대가 이 책을 펼친 이상 아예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자동 무기 변경? 뭐야? 무기 변경이 있어. 자동 정리. 오호, 그러면 활도 한번 들어볼까? 아니 잠깐만, 이거 말고. 이 상태에서 무기 변경을 하고 활. 이렇게. 포도주, 만취를 유발합니다. 갈증 없애고 고통 없애고 사기 없애는데 중독을 높이네. 술 중독이야? 더 없나? 없구영. 에이씨, 잠깐만. 무기 변경. 빵이야. 뭐야? 와, 다 빗맞는다. 와. 아, 이거 무기 바꾸면 한 턴 주네. 에헤이. 또 뭐 있다. 수도원 일지. 일기. 여기 나가는 길인데. 다 안 봤는데, 위에 아직. 위에 보고 갈게요. 여기 안 봤잖아. 아, 생겼구나. <laughs> 가봅시다. 예. 책장. 돼지 마법론. 크. 읽기. Thank you. 모르겠다. 일지 3개짜리 얻었고요. 3개짜리 얻었고요. 피가 막 묻어져서 잘 안 익혀. 다 죽었네요. 다 죽고 혼자 남았네. 아이고야, 불쌍해라.
확인의 두루마리. 이거는 디아블로랑 똑같다 거의. 왼쪽 위에 이게 있었다. 참 그렇다. <laughs> 안 보고 있었네. 또 갈 데가 선반도 가야 되고. 오, 어허, 이거 곤란해. 500골드. 와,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필요하나? 버리면 되지 않나? 이제 다 읽었잖아. 이거는 이거 500골드고 이게 25골드. 이거는 1골드. 버려도 되나? 버려. 1골드짜리 뭐 의미 없어. 어씨, 500골드면은 25골드. 오호, 두 개가 칸이 이러면은 요렇게 해서 넣을 수 있지요. <laughs> 오호, 정화의 두루마리. 오호, <laughs> 뭘 버리나. <laughs> 철봉 버려. 다 됐지. 가자. 튜토리얼을 완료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직접 해나가야 합니다. 살아남아서 다음 층으로 이동해보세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당신은 선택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만큼 강력한 적들은 아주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무모하게 돌진하지 말고 다수의 상대와 동시에 싸우지 말고 하나씩 상대하여 지형 지물을 활용해보세요. 행운을 빕니다. 이게 한손검 트리인가 보네? 검이? 도끼, 철퇴, 단검, 양손검, 도끼. 아, 그렇네. 무기마다네. 그럼 이번에는 한손검 트리를 타겠습니다. 저는. 한손검 트리를 타고 한손검 무기로 해서 방패 들고 한번 싸워볼게요. 이건 상시 발동이고 얘는 직접 발동이네. 상시부터 키우고. 근데 마법은 아까 내가 마법 있었잖아. 아, 이걸 배워야 되는 것 같네? 책을 읽은 것 같고 배워야 되는 것 같네. 그렇네. 돌갑옷 3턴 동안 다음 효과가 발생합니다. 오, 요건 필요하겠다. 오케이. 책장. 아이템 너무 많이 주는데? 네, 뭔가 한 개를 지금 버려야 되는데 이제 또. 와, 25. 그래, 농민의 도끼. 이거 750이면은 이걸 갖다 팔아야지. 아, 아이템 창 너무 모자라다. 아.
응, 밑에 뭐 있다. 잠깐만. 왼쪽도 보고. 석탄 덩어리? 10골드. 저기다. 어? 도망가지마. 이리와. 오케이. 가죽 벗기기. 안 돼? 어, 벗겼다. 힘줄 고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씹어 버려. 지와 이와. 어서 오고. 잡았나? 오케이. 고기 생고기는 못 먹겠지? 여기 물음표가 있네요. 좀 세 보인다. 내가 물약 같은 게 없지 아마도. 먹기 바로 됐네. 근데 생고기 먹으면 안 될 건데. 오! 법사야? 뭐 됐다. 회복. 체력과 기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왜? 됐다. 와. 옷장. 자물쇠를 따거나 기계적 함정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내구도 10. 이건 가져가야 되는 거네? 와, 아이씨, 지팡이 버려. 옷장에서 근데 왜 저게 나오지? 재밌다. 디아블로 1 하는 느낌 난다. <laughs> 턴제긴 하지만. 이거 까지 말자. 내구도 까진다. 응? 함정? 함정을 어떻게 찾아 근데? 함정 바닥 표시가 뭐 이건갑다. 이거 아닌가? 아닌데. 이게 만하겠지? 아, 이 기력이네?
루망? 투망? 투망 잠깐만, 저 투망을 가져갈 수 있네. 오. 오. 잠깐 비켜줘 봐봐. 아니, 잠깐 비켜줘 봐봐. 아니, <laughs> 잠깐만 비켜줘 봐봐. 왜 같은 데 떨어지냐 계속? 아니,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미안. 도구. 아, 경직시키는 거. 그럼 요걸 갖다가 등록을 못하네. 여기다 다 넣어야 되나? 던지기, 버리기. 던지기. 잠겼어. 자물쇠 다는 거. 어? 어, 열었다. 던지기. 어? <laughs> 실패야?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아니, 무기 바꿔, 무기 바꿔. <laughs> 네, 투망 필요 없고요. <laughs> 책이다. 150. 양손 무장 논문 3. 양손 관련 능력을 터득할 수 있다. 읽기. 연구했다. 여기 왼쪽에는 뜨는데 이렇게, 예, 가운데 안 뜨다 보니까 안 배운 줄 알고 물 마셔야 되네. 물 한 개 먹고. 예. 그래서 그랬네요. 오, 두 명이야. 씨. 1대1로 덤벼. 오! 별거 없네. 선반.
The tremors are coming from upstairs. I bet everyone was taken.